선생님 방 문 열렸어요? 피디님, 작가님, 감독님 방 문 열렸어요?
뭐야? 아니지, 감독님.
아니요, 아니요, 내 거예요, 내 거. 내 거예요.
이게 무슨 네가 이런 거를 받아.
엄마가 지금 준 거예요.
감독님들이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까지 이제?
지금 찐 산삼.
어머니까지.
산삼이에요, 산삼.
아니, 그 감독님 나오라고.
나
다들 못 본 사이에 표정이 밝아지셨네요.
고비를 넘겼잖아, 고비. 한 고비 넘겼잖아. 장원삼이 몇 살 잡고 가다 힘들어 죽을 뻔했어.
목숨 10개 연장됐다. 잘 부탁한다, 주원아. 부탁하마.
형, 저 전승 투수예요. 무패 투수. 승리 아이콘.
또 문자 있어? 오늘 또 오전에 광기를 볼 수 있나?
아니, 오늘은 문자 한 사람은 모르겠고 문자 받은 사람은 있던데.
감독님한테?
야.
와, 진짜.
나 아니다. 나 아니야.
누구야?
지난 경기 끝나고 신재영 선수님 문자 받았다는데.
야, 너
신재영 선수님 문자 받았다는데.
야, 너 니 들었는데 가만히.
니네 둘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선수 때 못 보던 모습들을 애들 왜 이렇게.
저 아니에요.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네.
카메라 잠깐 꺼주세요. 카메라 잠깐 꺼주세요.
아니.
야, 신재영 오늘 선발이야?
아니, 제가 문자 하지 않았다니까. 그냥 오신 거예요, 갑자기.
오신 거예요?
문자 오신 거야?
문자 왔습니다.
문자 너보다 더 높아?
그럼 문자 왔냐고 얘기했을 때 저한테 왔는데 얘기하면 되지 왜 모른 척하고 가만히 있냐. 그게 더 싫다고.
아, 진짜 맞돌이 진짜.
진짜 웃긴 놈 진짜.
뭐라고 왔어? 뭐라고 왔어?
아, 보여줘봐. 아, 보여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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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갖고 와.
아, 왜 그래요? 무슨 문자를 보여줘요. 지웠어요, 지웠어요.
지웠다고?
오해받기 싫어.
야, 감독님 문자 지웠다고?
오해받기 싫어.
야, 갖고 와봐.
와.
대박이다.
아, 핸드폰 지금 맛 갔습니다.
너 핸드폰 아이폰이지?
예?
아이폰이지?
예.
살려줄게, 가져와봐.
선발이네, 선발.
아니.
나는 너의 답장이 궁금해. 그 감독이 왔어. 뭐라고 보냈어?
제가 그랬어요.
토시 하나 틀리지 말고 다 똑바로 말해.
노력하고 발전하겠다고. <laughs> 그렇게 할 수 있잖아. 그죠? 그렇게 했잖아요.
전화를 받았는데 마이크를 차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한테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원아, 마찬가지다. 니도 똑같다.
아니.
뭐라 하지 마라.
저 그런 놈 아니에요, 대호 형.
니부터 시작됐다.
대호야, 애들 좀 풀까?
어? 아니, 괜찮아, 나는. 나는 실력으로 이겨낼 거야.
그리고 이대호 선수는 연습 영상도 계속 보내요.
니, 야, 니 할 거 다 하네. 야, 니 진짜 할 거 다, 야, 뭐 하는데, 니? 야, 니 진짜 그렇게 살아남았나?
잘 들어봐.
너 안 하는 척 하더니.
잘 들어봐. 우리 예승이가 야구를 해. 데려줘. 딱 한 번 딱 쳐. 보여줘. 보내. 끝.
아니 이택근 선수님은 아이스크림 보냈어요, 제작진한테.
나?
아니, 넥센은 원래 이래?
나요?
넥센은 원래 이래?
나요? 내가 니네 밥 안 사줬냐? 내가 언제 밥 안 샀어?
다들 뒤에서 하시네.
단장님 모시고 가서 복어집에서 막 복 대접하신 거.
아, 진짜.
아,
진짜.
야, 감독님이랑 단장님이랑 복집 가신 분 있어요? 누구예요?
아, 딱 봐도 용택형이네.
아, 뭘 용택이 형이야.
아, 진짜?
진짜. 그걸 뭘 알라 그래, 그런 거를.
동욱이 형? 동욱이 형은 복 사줬는데 못 나가면 야 지금.
희관아, 복이 뭐야, 복? 복이 뭐야?
너 아니야? 복집?
아니, 저 복 안 먹어봤어.
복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요, 복?
나 아니야. 나 복 안 먹어.
이대.
아이씨.
아, 이대.
아이씨.
아, 너
아, 나는 불러서 나간 거야.
한 발 나가는 이유가 있었네.
야, 복은 반칙이지. 너 나한테 비열하다 그러지 않았니?
아니, 나는 이렇게 불러 동욱이 형이랑 밥 먹는 줄 알고 나갔지.
그랬잖아.
야, 동욱이 형이 이대은이 복 먹었대요, 감독님이. 동욱이 형이랑. 동욱이 형이랑. <laughs> 동욱이 형 저 형 아닌 척하더니.
시합 좀 나가자.
동욱이 이제 약간 간절해졌구나. 어?
뭐 정치 예능이야, 정치 예능?
그 신재영.
누구?
그 신재영.
네.
선발.
네.
신재영. 이야, 역시 문자.
살벌하다 진짜.
아, 진짜 문자. 아, 진짜.
전부 다 번호를 다 닫아놔야 돼.
웃긴 왜 웃어?
웃긴 왜 웃어?
너 7회까지야?
네.
알았어?
네.
오케이, 가자.
가자.
네, 오늘 저희 7회까지 한번 열심히 책임져서 던져보겠습니다.
알아서 해라, 니 알아서. 니 알아서 해라. 니 알아서 해라. 전부 다 문자만 잘 보내면 되잖아.
문자나 해라, 문자나 해.
문자 안 했어요.
감독님 문자 받고 싶다.
가자, 신인왕. 신인왕 보여줘.
경복고 애들이 딱 재영이 볼 못 칠 것 같아.
선생님 방 문 열렸어요? 선생님 방 문 열렸어요? 피디님, 작가님, 감독님 방 문 열렸어요?
뭐야? 아니지, 감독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거예요, 내 거. 내 거예요.
이게 무슨 네가 이런 거를 받아.
엄마가 지금 준 거예요.
감독님들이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까지 이제?
지금 찐 산삼.
어머니까지.
산삼이에요, 산삼.
아니, 그 감독님.
아,
나오라고.
삼촌 있잖아요, 삼촌.
네.
10마리 삼촌.
찐 산삼. 다 소백산 다섯 풀이나 있어요. 네. <laughs> 이거는 내 거. 이거 형 하나 주라는데 한 뿌리 주라는데.
나 갑자기 나를.
엄마 진짜 여기 진짜로.
아, 진짜요?
네.
또 몰래 나갔다 왔죠, 얘.
아니에요. 지금 엄마 잠깐 보고 대전에서 아니, 감독님 거 아니에요.
야, 빨리 숨겨라, 야. 아, 야. 야, 보기 좀 안 좋다. 빨리 숨겨. 아, 그러니까 숨기라고 빨리.
속도 안 좋으신데.
네, 100%야. 감독님 거야, 무조건. 신재영 감독님한테 뇌물 준다.
아, 아니에요. 감독님 거 아니에요. 제 거라니까요.
야, 희관아, 저기 신재영 감독님한테 산삼 드린다, 야. 와.
산삼?
산삼 드렸다고?
뭐가?
야, 오늘 게임 나가면 이상해진다.
야, 안 드렸어, 나.
야, 그럼 라인업 발표할 때 요 멤버들은 다 알 거 아니야.
알죠.
그지?
야, 나 안 드렸다.
라인업 발표하신대요.
야, 장 PD님 것도 있다며.
우리 선발 누구라고? 뭐 대현이 아니면 재영이지. 우리는 뭐 두 명 다 정해져 있지.
대현이 선발일 것 같은데.
재영이 선발이면 3-3빨이다 이거.
아.
안녕하십니까.
진짜.
아, 산삼 진짜.
팀으로 볼 때는 오늘 시합이 굉장히 큰 시합이 될 가능성이 많아. 이 고비는 넘어가놔야 돼서. 그래야 여름 휴가 들어가지. 그래, 모르 최수영이 아니야. 아, 최수영이지. 얘한테 물어보라고. 시합 많이 해봤으니까 어떤지. 그 오늘은 정근우.
예.
원선준.
네.
박현택.
네.
이대호.
예.
서동욱.
네.
최수형.
예.
정의윤.
예.
정성훈.
네.
정성훈.
네.
박재우.
예.
어쨌든 힘있게 열심히 하자.
네.
네. 선발 투수 말 안 했습니다.
피치 안 했어?
예.
꼭 까먹거나 제일 위에서 노니까 신재영, 신재영.
직관 첫 선발 한번 기다려
와, 산삼이.
산삼이 먹혔네.
산삼에 밀렸다.
산삼에 밀렸다.
산삼에 밀렸다.
아, 오늘 중요한 경기인데 또 야구 재밌게 하려면 방망이가 좀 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네 진짜 야. 좀 던지냐 또? 야.
네가 잘 던지면 되잖아.
저거 요즘에 좀 살벌한 새끼 저거.
저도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야, 그 직관할 때 쟤네가 쫄아야 되는 맨날 우리가 쫄아. 그저 재영이 말 듣고 빠따들 좀 각성하고.
아, 아닙니다. 투수들이 잘 좀 막읍시다 오늘. 투수들.
뭐 그냥 손 내밀어 졌으니 발 내밉시다.
발레 발레미가.
내리면서.
아, 이게 포인트 해야 돼? 포인트?
세워야 돼. 각 세워, 각 세워.
위로 가겠습니다.
제가 밑으로 내려, 밑으로 내려. 밑으로. 올리다 근육 온다.
자, 최강! 최강! 어서! 최강! 최강! 어서!
내리라 그랬잖아요.
내리라 했잖아요.
내리라 했잖아. 아, 진짜.
진짜.